자, 부계좌 봅니다. 경락잔금 대출은 이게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전화니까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아파트 같은데 하는데 단서가 단독주택 다가구는 안 되고 구분 건물의 주거용만 해주겠다 이런 겁니다. 음, 아주 좀 뗀뗀해요. 음, 그래서 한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해주겠다 했고요. 중도 상환 수수료는 동그라미 사 번 있죠. 요거를 해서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된다. 보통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삼 년 내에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매기겠다. 갚으면은 중도에서 갚으면은 페널티를 물리겠다 이 말이죠. 그렇지만은 매년 십 퍼센트 정도 갚는 거는 막 괜찮다 이렇게 봅니다. 이름도 좋습니다. 이 남자입니다. 이분 아닙니다. 이게 어, 이분 아니고, 어, 남자분, 남자. 그 오래 했더라. 내가 보니까 오래 했어요. 그죠? 한 오 년 넘게 막 했더라. 상담사를. 그 지금 전화가 많이 온대. 서울서 전화가 많이 온대요.
서울에 있어요?
어. 아파트 사는데 대출이 얼마 되는 그게 중요하죠. 그 전화 좀 많이 온대요. 못 받을 정도 온대 지금. 내가 전화를 했다. 그러면 창원에 아파트 오른다 말이야. 뜨는데 말이야. 아까 얼마 올랐다 했죠, 그게? 가음동에.
사고 났는데 오천만 원.
어?
하룻밤 샀는데 오천만 원.
하루 오억에서 오억 오천.
오억에서 오천오백. 아, 오억 오천. 예.
하룻밤새 오천만 원 올랐다고.
예, 예, 예.
어디 쪽입니까?
가음동, 푸르지오 아파트,
네네. 푸르지 아파트뿐만 아니라 그 옆에 꿈의 그린, 포스코 일, 이, 삼 아파트 다 올랐, 다, 예, 예, 다.
꿈의 그림, 포스코 전부 다.
와보라나?
그게 하루아침에 오억짜리가 오억 오천 대피고, 지난번에 사억 오천 하던 거, 그죠?
네네. 네네. 한 달 사이에 일억 올랐어요.
얼마 전에 사억 오천 하는 게 한 달 만에 오억이 대피고, 지금 오억짜리가 오억 오천에 그냥 막 실에 들어오는 겁니다.
예. 네네네. 너무 많아요. 예.
새 아파트.
분양, 분양 상한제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이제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최저점 달리니까 이제.
주식처럼 갑자기 급등하다.
우리가 사는 사람들은 근데 좀 본전보다는 팔고 갈 데도 없지만 그 세입자들은 쫓겨나는 경우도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네요.
예.
그러기는 이제 가격 올라가면 세입자들은 이제 기간 되면은 나가야 되지.
사람들은 갑자기 오억 오천으로 올라가니까, 예, 한 달에 일억이 올라가지고,
뭐 전세는 일억, 이억.
너무 오래.
예, 나 주인 다 나가라 하더라고요.
<laughs> 세입자는 무조건 안 좋네.
자기 들어온다고.
세입자들이 지금 외롭네 또.
무조건 안 좋네.
예, 예, 가야 되는 거죠.
서글프네, 서글퍼.
딴 데로.
제발.
그 지금 감, 어, 신을 주고, 그것도 본게 사천만 원 올랐대요.
그거 너무 많이 올랐대요.
그럼 뭐,
그것도 지금 뭐 사천만 원 올랐고, 그 전에 들으니까 사천만 원 올랐고,
재건축
예, 너무 많이 올랐어요.
매수자 대기 샀고, 뭐 일 층, 이 층이고, 오 층이고, 매수자 대기 팔아라, 그거 뭐.
그거는 재개발 그 확정이 났습니다.
물론 이제 그 추석에, 추석 전에 조합원 설립됐는데, 지금, 어, 이 구역, 그건 이제 이 구역, 신을 이 구역이거든요.
신을 조금 맞습니까?
이 구역인데 그것도 지금 뭐 얼마나 샀는데 뭐 사천만 원 올랐다거든. 뭐 일주일 열흘밖에 안 됐는데. 그 지금 아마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지 창원에 지금 아파트가 최저점을 찍고 지금 계속 지금 막 사들라는 사람들이 많이 지금 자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제 이 친구 잘 안 해요. 전화 보기에는 난 잘 모르죠. 그러니까 자기는 전화를 많이 받나 지금 전국적으로 막 연락 와가지고 그 대출 얼마 대놓고 그냥 자꾸 한 게 이제 가격이 오른다. 자, 그럼 앞으로 가격이 오른다 안 오른다 너한테 물어본다고요? <laughs> 이거 물어봐야 돼. 전화 많이 받습니까? 그죠? 그죠? 돈 잘 벌입니까? 잘 번다 하면은 이제 가격이 오르고 이제 매매가 되고 지가 할 것 아닙니까? 대출 얼마 이런 게 해서 이 점 구 퍼센트 해갖고 막 이래 해주면은 그럼 예를 들어 대출 삼억 나가면 뭐 얼마입니까? 육십만 원이에요. 한 건만 해도 육십만 원. 그거 열 건만 잡아보면 뭐 막 육백만 원 한 달에 수입도 다른 거예요. 서울에 가면 복부나 잡아놓으면 되겠네. 그죠? 그, 그 아줌마 거만 막 계속 대출을 막, 어, 낙찰 받고 하면 대출 연결이 되겠네. 자, 봅니다. 지분, 아까 했죠? 어, 지분 요거는, 어, 칠분의 일인데, 이런 거는 낙찰 받으시면은 대출이 좀 어렵습니다. 이런 거는. 어렵다. 그리고 산도, 농림지역, 이런 거는 대출이 안 됩니다. 어, 이런 게라야 대출이 잘 되고. 자, 그 다음에 울주군 숙박시설인데 이십팔억짜리가 삼십사 퍼센트 됐어요. 그죠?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그죠? 많이 떨어졌습니다. 높게 낙찰돼야, 어? 다 좋은데 자꾸 떨어져서 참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진해구 이동 다가구인데 오늘 날짜니까 한번 봅시다. 십구에 팔렸겠죠? 이천십구에 일구삼. 자, 낙찰됐네.
십사 퍼센트
그죠? 어, 낙찰이 됐는데, 낙찰은 됐는데 혼자 들어왔네.
몇 명 들어왔다 한 명. 야, 그런 거 안 산다.
어, 그죠?
사람들이.
어, 절반에 떨어지는 다가구인데 삼억 팔천사백에 칠억 천짜리가 삼억 팔천사백에 낙찰됐네.
이천백만 원 있어요.
그죠?
방송에서
임차인도 하나밖에 없어요. 이상하게. 어, 뭐 월세 잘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거의 다 뭐 공실이라는데.
다 공시, 공시. 자체. 그렇게
자, 그래도 우리는 주택연금 잘 받으면 되고 월세 잘 받으면 되고 막 가면 됩니다.
충분히 예.
그때 연금 받아.
그냥 아파트에, 아파트에 가만 사는 것보다 이 돈 가지고 아파트 그냥 혼자 마흔 평, 오십 평 지키고 있는 것보다 그 돈 팔고 주택연금 받고 또 그 월세 세입자 들어오면 한 달에 한 이삼백 챙기고 그게 더 나아요.
그래.
그죠? 그러면 칠억 같으면 뭐 주택연금 몇 개면 한 달에 한 백오십만 나오겠네. 아무리 안 나와도.
그때 연금 받자.
백오십 나오고 뭐 그게 낫지.
이 답이
아파트 그 뭐 오십 평짜리 가는데 해서 거기서 월세 다 하나 없는 거 땡그라이 가봤자 월세가 들어오나 뭐가 들어오나.
답이 없다.
그죠? 어, 그거보다는 오히려 월세도 받고 연금도 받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파트 팔아서 돈 좀 사자.
자, 또 봅니다. 이건 팔렸어요. 팔려버렸고. 그 다음에, 어, 임야. 칠곡의 임야는 이거는 오천팔백인데 아까 전에, 어, 준보존산지. 예, 맹지지만은 다리를 통해서 출입 가능하다. 그러면 이거는 대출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이천칠백 평에 오천팔백 면 괜찮습니다. 내가 볼 때는. 어, 뭐 도로도 아까 그 건물도 하나 있대. 위에. 어, 그런 땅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창녕에, 창녕의 밭전인데, 자, 이거는, 자, 잘 보세요. 임대입니다. 임대. 알겠죠? 자, 우리 농지연금 말라 그러면은 농지 원부가 있어야 되겠죠? 오 년 있습니다. 오 년. 오 년 있어야 되는데, 돈을 주고 사는 사람 지키고, 이런 식으로 농지가 지금 천이 넘습니다. 그죠? 밭전이죠? 요거를 일 년에 오십이만 구천 원 만돼요. 그러면 창원은 창녕에 연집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요런 걸 사가지고 오 년 가 있으면은 농정부로 가 있었죠. 그 나이가 이제 지금 농정부도 아마 육십오 세에서 육십 세 내릴 것 같아요. 내 느낌에. 주택연금이 육십에서 오십오 세 내려오잖아. 내년부터 내려오니까 농지도 오 년 내다 보면 육십 살 되면, 그러면 이제 오십오 세쯤 되면 요거 사면 돼요. 오십 세 됐어요. 여성이 사가지고 육십 대 했는데 육십오 세 됐는데 오 년 가 있었어요. 농정부를. 돈은 없어. 근데 호래비를 만났어. 삼억 가 있는 호래비를 십억짜리 농지를 받아서 삼억에 받아서 연금 맡기면 삼백만 나오죠. 호래비하고 둘이 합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좋죠. 호래비 뭐 한 달에, 어, 일억 해봤자 십오만이고 정기예금 삼억 해봤자 사십오만인데, 아니 여성분이 농정부가 있는 오십, 육십다섯 살 농정부가 있어. 오 년 된 사람이 둘이 합, 합치게 하면은 연금을 삼억 받잖아요. 십억짜리 삼억 낮춰 받으면 구억에 연금 받으면은 삼억, 삼백만 받지 월세. 그럼 좋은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요거 낮춰 받으라고. 알겠죠? 십일월 언제부터 지금?
십일월 이십일까지는 다시까지. 그래서 이거는 임대는요, 어, 연접돼야 됩니다. 최소. 그래서 자기 동네 있죠. 예로 경기도 같으면 경기도 자기 동네에서 연접되는 데라 해야 되지 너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어, 농어촌공사에서 몇몇 계약서 아마 만들어줄 겁니다. 연접이 떨어지면은. 그 자기 그 거주하는 동네 비슷한데 요 찾아가지고 공매에서 임대, 그죠? 농지연부용 천제곱미터. 자, 그겁니다. 자, 그 다음 동업 본포리 절반 떨어졌어요. 절반. 압류재산인데 절반이 떨어졌습니다. 땅이 잘생겼어요. 땅이. 자, 이거 봅니다. 땅이 요겁니다. 이거 도로에 잘 붙었죠, 이거. 잘 붙었죠? 제가 보니까 잘 붙었더라고. 근데 문제는 이 땅이 괜찮고 절반 떨 이건 다 좋은데 문제는 감정서를 보니까 지분이라. 알죠? 그 지분이 다시 계산해 봐야 되겠죠? 원금은 괜찮은데 지분이기 때문에 다시 여러분들이 따져봅니다. 네. 땅은 잘생겼습니다. 도로에 크게 잘 물었어요. 자, 그 다음 주택. 주택 요거는 아까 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이 순위로 들어오면 안 되겠다. 이 말도 그죠? 이 순위. 이 순위 하면은 상당히 어렵다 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하여튼 대출을 여러분들이 미리 은행에 물어보고 자금계획을 잘 세우셔야지, 잘못 세우면은 십 퍼센트 뛸 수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자금계획을 잘 세워야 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그래요. 경례.
수고했습니다.
네.